예, 예, 반갑습니다. 주위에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죠. 정리정돈을 어, 좀 했습니다. 새로운 기분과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기 위하여 어, 분위기를 조금 어, 정리정돈을 좀 했습니다. 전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어, 합장계, 고향계, 개계, 세수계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합장계, 합장을 하고 어, 올리는 게송이다. 이래서 합장계입니다. 합장 이위하, 합장을 하니 예, 꽃봉오리가 되고, 예, 합장한 손이 꽃봉오리가 된다 이 말이죠. 신이공양구, 나의 이 온몸은 공양구가 되어, 이런 뜻입니다. 합장 이, 이위하 신이공양구, 이것은 나의 몸을, 나의 몸을 신업이라 그러죠. 나의 신업 공양이라 이렇게. 나의 몸을 공양구로 삼아서 공양 올린다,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신구의 삼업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신업, 몸을 통해서 공양을 올린다. 성심진실상, 이거는 어, 지극한 마음으로, 성심, 지극한 마음과 진실상, 진실된, 진실된 모습으로, 이 말은 어, 어업을 말하는 것이죠. 어업, 신구의 할 때 어업을, 어업으로 생각도, 생각 자체도 공양을 올린다. 이런. 찬탄항년부, 찬탄한다. 예, 항년기 가득한 어, 이 법회를, 오늘 점안식을 하는 이 거룩한 법회를 찬탄하옵니다. 이거는 이제 구업, 소리로 항년기 가득한 이 법회를 어, 찬탄하옵니다. 이건 소리로 어, 한다 그래서 구업 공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몸과 어, 생각과 어, 입으로 내는 소리를 전부 공양을 어, 올린다. 그러니까 지극한 정성을 올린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염불을 한번 해볼까요? 합장 이 신의 공양구 성심 진실사 찬탄 항연부. 어, 내용과 염불 소리가 비슷해야 됩니다. 아주 이렇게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는 구절을 합장이 하시니 공양구 성심진실상 찬탄항연부, 만약 이렇게 염불을 한다면 그 내용하고 너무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 다음 이제 고향계, 이거는 이제 어, 향을 고한다. 다시 향연 뱀부 삼천개, 향연기, 어? 향연기 지금 이제 향연기가 두루하여 삼, 부 삼천개, 삼천세계를 덮었다 이 말입니다. 정해능계 팔만문, 정이란 선정할 때 정자입니다. 선정과 지혜로 능히 연다. 능계 팔만 법문을 여옵니다. 부처님의 팔만 법문을 우리가 선정과 지혜로 팔만 사천문을 엽니다. 유언 삼보 대자비, 유언 바라옵니다. 삼보님이시여 대자비로 문차 신향 입법회, 문차 어, 신향 믿음의 향이다. 지금 여기에 어, 앞에도 우리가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이래 했습니다. 지금 이런 향연기가 믿음의 향임을 신향, 믿음의 향임을 어, 헤아려 아시옵고 문자 자, 이, 이 믿음의 향을, 믿음의 향임을 아시옵고 임법회, 오늘 이 점안하는 법회에 임하소서. 이런 항여 변부 삼천개 정의 능계 유언 삼보 대자비 문자 진야 일법배. 자, 그 다음에 이제 개계 상부 수함, 수함 청정지공, 상부 어, 상세히 이, 알건대 이 말입니다. 상세히 알건대 수함 청정지공, 물은 어, 만물을 청정하게 하는 공이 있고, 이게 만물을 청정하게 하는 데는 물을 물보다 뛰어나는 게 없다 이 말이죠. 이제 물은 어, 만물을 청정하게 하는 공이 있고, 향유 보훈지덕, 향은 어, 보훈, 어, 냄새를 배게 하는 덕이 있습니다. 고장법수, 고장, 그런 고로 법수, 법의 물을 준비하여 특훈 묘향, 특별히 묘, 묘향을 씌워서 그 물에다 모향을 씌워서 한탕수를 만든다 이런 뜻입니다. 세사법연, 어, 이 우리가 법연을 어, 법음에 뿌립니다. 어, 뿌리면은, 법연에 뿌리면은 성우정토, 성우정토, 음, 정토가 이루어집니다. 이거는 이제 지금까지 향, 향으로 이 도량을 이제 청정하게 하는 것이라면, 여기에서 이제 물로, 물은 지금 뿌리는 것은 아니지만 이따가 물을 뿌릴 수 있습니다. 시수진을 할 때 물도 뿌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때 그 뿌리는 물이 지금 이렇다 이런 뜻입니다. 상부 대저 알건대, 대체로 지금까지 알건대, 상세히 알건대, 수암 청정지고 어, 물에는 만물을 청정하게 하는 공이 있고, 향유 보훈지도, 향은 어, 널리 냄새를 배게 하는 덕이 있다.
고장법수 턱, 턱군 모양, 어, 고장 그런 까닭으로 법수, 법의 물을 마련하여 특훈 모양, 묘한 향에 훈하여, 특별히 훈하여 제사법연, 이 법연을 법연에 뿌리면은 성우정토, 정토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부 수함 청정지공 향유보훈지덕 고장법수 덕훈묘향 제사법은 성우 정토. 그 다음에 세수계 관음보살 대의양 감로뱅중 법수향. 아, 아, 이 부분은 다음에 천수하고 연결되는 부분이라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합장계부터 어, 개계까지 제가 염불을 쭉 달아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장 이하 신이 공양후 성심지실사 찬탄 연부 하며 변부 삼청계 정해 능계 팔만문 유언 삼보 대자비 문차 진야 법행 상부 수암 청정지고 향유본지덕 고장법수 턱군묘양 제사법연 성우 자, 합장계를 할 때는 우리 이제 정면법사님께서 합장을 이렇게 거룩하게 하셔야 됩니다. 음, 합장계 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우리 전번 시간에 에, 어, 등계할 때 개정해의 지계장 변시방 삼분부 원창의 이것이 자타 오분 어, 오분신 할 때 전단목주 중생상 급여열의 보살행 만면전도수각이 양문훈기 일반야, 여기에서는 합장을 하고 어, 등계할 때는 개정의 지계장 향을 하나 살아서 어, 주지스님이 올려도 올려도 되고 어, 정면법사님께서 특별히 향을 하나 딱 살아서 주지스님을 주어서 주지스님이 올려도 되고 정면법사님이 또 올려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학년변부 합장이나 할 때는 합장을 이렇게 다 해줘야 됩니다. 이 합장이 우리 눈 높이까지 올라오도록 이렇게. 사실 우리 정명법사 스님은 그냥 폼으로 앉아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대부분 보면은 연세 많고 또 큰 스님들, 노스님들을 주로 앉지는 않는데, 원칙은 이런 내용을 알고 앞에서 뭔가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해 주셔야 됩니다. 합장 할 때는 이제 합장을 탁 해서 이렇게 올려야 우리가 부처님을 점안하는데 최대한 정성을 올리는 것이 아니냐, 자, 그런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어, 즐거운 마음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